네, 페로 제도 제이의 도시인 클락스빅의 저희 숙소입니다. 에어비앤비인데요. 아이고, 숙소가 진짜 넓다. <laughs> 사실 이렇게 넓을 필요 없는데 <laughs> 넓을 필요가 없는데, 아, 어휴, 뭐 이렇게 주방도 널찍하고요. 음, 어디 보자. 뭐 커피포트도 있고, 음, 어디 보자. 뭐 이런 것들도 다 있는 것 같고요. 뭐, 네, 뭐 없는 건 없네요. 제가 뭐 어차피 요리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딱히 뭘 <laughs> 할 것 같진 않지만, 어, 근데 주방이 프라이팬 같은 거 있나? 프라이팬, 프라이팬, 아, 여기 있다. 프라이팬도 있고 뭐 있을 거 다 있습니다. 네, 여기 다 있고, 음, 아이고, 테이블, 테이블에 이렇게 지도, 저는 참 지도를 너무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지도도 있으니까 좋고, 아유, 티비도 무슨 뭐 이렇게 초대형 티비가 어, 자리하고 있네요. 여기 보면 Welcome to Klaksvik 이렇게 매뉴얼도 잘 또 해놓으셨고요. 뭐, 네, 뭐 예루살렘에서 사온 저기가 있네, bowl이 있네요. 그, 그쪽 분이신지 아니면 여행을 다녀오셨는지. 어쨌든 이렇게 있고, 요 지금 이제 입구, 입구 바로 앞에 화장실이 있고, 네, 화장실도 넓습니다. 아이고, 화장실도 그동안 있었던 숙소들 중에서는 제일 좋네. 네, 샤워실도 이렇게, 어, 잘 돼 있고요. 어디 보자. 이제 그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 첫 층이 이렇게 뭐 living room인 거고, 여기 또 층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복층으로. 그래서 이제 층계를 올라가면 위가 침실로 보이는데요. 어디 보자. 음, 네. 보면 여기 이제 침실. 네. 창도 뭐 잘 돼 있고, 침실이, 침실이 하나가 아닙니다. 네, 여기도 있고, 지금 뭐 보게 되면은 여기는 이렇게 테이블이랑 같이 있는 곳이네요. 테이블이 있으니까 좋네. 여기를 써야겠다. 네, 그리고 또 있죠, 또. 아자, 여기도 또 침대. 근데 또 침대는 이게 제일 크네. 어, 이게 뭐가 다 이렇게 장단점이 있네요. 어, 침실이, 그러니까 침실이 세 개인 거예요. 어, 이 가격이 물론 비싼데 하룻밤에 지금 한 사십여만 원 하는 숙소인데, 음, 비용만, 돈만 있으면 여러 명이 오면, 이게 가족으로 오면은 확실히 이게 뭐 돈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한 진짜 뭐 세네 가족, 세네, 세네 명이 잘 수도 있는 거니까, 어, 그 정도라고 친다면은 뭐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저는 이제 여기에 숙소가 워낙 없다 보니, 네, 숙소가 없기도 하고, 음, 지금 제가 이제 온 이 시즌이 지금 핫 시즌이라 일반, 일반 숙소 뭐 호텔 같은 곳들은 다 예약이 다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에어비앤비를 찾을 수밖에 없었고, 에어비앤비에서 이제 그나마, 그나마 남아있는 방인데, 어, 이거밖에 없어서 저는 사실 이렇게 넓은 집 필요 없는데, 어, 방 하나만 빌리는 옵션이 더 싼 옵션이 있었으면은 저는 당연히 그걸 했을 텐데요. 어, 방법이 없어서 그냥 뭐 이렇게, 어, 이번 클락스빅에서는 아마 이번 여정에서의 마지막이자 가장 좋은 숙소가 아닌가 싶네요. 네, 어쨌든 그래서 이 공간을 잘 뭐 사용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비예보가 있어서 음, 이 클락스빅에 있는 동안은 그렇게 멀리 많이 안 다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저희 숙소 새 클락스빅에 사 일 밤 동안 여기서 머무르게 됩니다. 이번에 머무르고 있는 이 숙소의 이 창가가 굉장히 좋아요. 네. 맞은편은 베데스다 교회도 있고 <laughs> 저는 처음에 무슨 건물인가 했는데 교회였습니다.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 비가 내리는 창가에 이렇게 앉아서 사진 작업을 하면서 어, 비 사이로 지나가는 자동차나 가끔 어, 지나가는 사람들, 워낙 여기가 작은 마을이다 보니까, 물론 여기선 큰 마을이지만 우리 기준으로는 작은 마을이다 보니 사람 지나가는 게 자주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그런 풍경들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또 음, 편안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케이치입니다. 저는 Klaksvik, 아, Klaksvik 여기 페로 제도 제이의 도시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 일 밤을 머무르면서 이 북쪽 섬들을 탐험하고 있고요. 오늘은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이렇게 좋지 않은 날이니까 오늘 오히려 이 Klaksvik 마을을 한번 걸어보면서 탐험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물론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처음 왔던 이틀은 이제 주말이라서 토요일에는 여기는 문 여는 데가 없어요. 다 문을 닫기 때문에 어차피 보려고 해도 볼 수 없었고, 오늘 이제 월요일이기 때문에 가게들도 둘러보고 마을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뒤가 바로 이제 제가 머무르고 있는 에어비앤비 숙소고요. 네, 숙소가 아주 위치가 좋아요. 음, 저의 믿음직스러운 현대 아이트웬티 <laughs> 렌트카씨가 있, 어, 여기 딱 자리를 하고 있고, 어, 지금 딱 이 위치가 사실은 지금 제가 차가 있어서 사실 별 상관이 없는데 <laughs> 오히려 차가 없었을 때 이 위치였으면은 숙소가 있었으면 정말 좋았겠다 싶을 정도로 어, 아주 요지에 있는 여기 딱 숙소입니다. 여기 삼거리에 있는데 이게 사실은 뭐 여기가 어, 클락스빅의 가장 큰 길 중에 하나라 다운타운의 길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라서요. 음, 좋더라고요. 네, 지금 보시면 저기 있는 저 건물은 교회인데 처음에 저 영어가 뭘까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잘 읽어보니까 베데스다인 거예요. 그래, 베데스다라는 거는 저도 이제 한국의 교회들에서 이름을 많이 봤었었던 거라, 아, 베데스다 교회구나. <laughs> 어, 그런데 이제 현대식으로 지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느낌을 몰랐던 거죠. 네, 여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애초에 여기에 어, 북유럽 쪽에서 뭐 덴마크나 이런 애들이 개척을 온 것도 이제 약간 종교적인 이유가 있었으니까 교회가 사방팔방에 있습니다. 네. 자, 이제 그러면 저와 함께 마을을 어, 걸어보시면서 둘러보시면서 이런저런 것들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어, 이제 어, 저거는 지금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도서관이 관광 안내소를 겸하는 경우도 있고 둘이 다른데 비슷하게 생겨서 오해를 하고 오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곳들은 보면은 여기는 도서관이지 관광 안내소가 아니다 라고 막 이렇게 앞에 써놓기도 했더라고요. 근데 도서관을 굉장히 잘 해놓은 것 같아요. 페로 제도가. 제가 아직은 들어가 보지 못하고 다 겉에서만 봤는데 어, 잘 해놓은 느낌이라서 언젠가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 근데 오늘 월요일이라 이제 가게들이 다 문을 열었어야 되는데 날씨가 안 좋아 그런지 뭐 딱히 뭐가 더 열려있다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조금 더 걸으면서 뭔가 좋은 것들이 있는지를 찾아보겠습니다. 네, 토샤반이 그러하듯이 여기 Klaksvik 또한 뭐 워낙 피오르드의 나, 나라니까요. 보트, 배로 이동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여기 선착장에도 많은 보트들이 음, 지금 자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는 저쪽 산이 그러니까 바다를 바라보았을 때는 이제 왼쪽, 음, 도시의 어, 서부, 서부 지역이라고 할 수 있고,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동부 지역인 거죠. 동부 쪽에도 이렇게 집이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가운데로 움푹 이렇게 들어온 이제 약간 어, 자연스럽게 어떤 항구의 모양을 가지게 된 거죠. 어, 거기로 이렇게 선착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마을이 작다 보니까 조금만 또 걸으면은 만날 수 있는 우리 포로야 부요르, 예, 우리 페로 제도를 대표하는 맥주 브랜드입니다. 원래도 좋은 날씨는 아니었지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비가 뭐 워낙 왔다 갔다 해서 약간 페로 제도가 뭐 시애틀이나 런던처럼 이렇게 비가 쏟아지기 때문에 어, 너무 뭐 급작스럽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우산 쓰고 다니는 사람은 거의 볼 수 없어요. 시애틀, 뭐 포틀랜드, 런던 이런 쪽 사람들도 우산 잘 안 쓰잖아요. 하도 이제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 것처럼 여기 또한 사람들이 잘 웬만해서는 우산을 쓰지 못, 안 씁니다. 저처럼 그냥 이렇게 뭐 후드나 쓰든지 뭐 이, 이 정도로 하는 거고, 어, 그래서 저도 이렇게 현지인처럼, 물론 여행하는데 우산을 갖고 다니기가 힘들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 이렇게 다니고 있고요. 근데 이제 원래도 이런 날씨긴 한데 올해 날씨가 유난히 안 좋다고 합니다. 올 여름 날씨가. 제가 이제 현지인들하고 얘기해 보니까 칠십, 팔십 살 되신 그렇게 나이 드신 분들이 막 여름에 페로제도 이런 여름은 처음 본다며 혀를 내둘었다고, 내둘렀다고 하시더라고요. 하필이면 제가 방문할 때 <laughs> 그런 전대미문에, 원래는 더 푸른 날이 분명히 많은 것 같은데 페로제도가 올해는 굉장히 푸른 날을 만나기 어려운 그런, 어, 그런 날씨입니다. 좀 아쉬움이 없다면 거짓말이고요. 그렇지만 뭐 왔으니까 어쩌겠습니까. 또 이런 시즌에 이런 시기에만 담을 수 있는 사진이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겠죠. 저는 이제 Klaksvik 오른쪽으로 쭉 걸었다가 비가 많이 오고 해서 이제 저쪽까지 어느 정도 갔다가 다시 이제 어 중앙 중심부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사실 뭐 제가 지금 차를 렌트했기 때문에 차를 타고 쭉 그냥 갈 수도 있는 건데, 음, 사진을 찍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차를 가지고 이렇게 훅 지나갈 때는 이런 장소들을 잘 느끼지를 못해요. 음, 어떤 사진의 그런 감이 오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차가 있다고 해도 직접 이렇게 발로 걸어야 여기서 뭔가 어떤 그런 느낌들을 어, 받게 됩니다. 궂은 날씨라 여기서 제일 핫하다는 카페에 왔는데 어휴, 지금 날씨가 다 안 좋아서 다들 카페에 들어오셨는지 인산인해입니다. 자리가 없습니다.